오늘은 어, 교사 주일이면서 우리 원로 목사님이 오셔서 잠깐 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교역자님들을 축복하고 격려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민아, 여민아, 넌 오늘 이 자리에 왜 왔니?
네.
제가
제가 우리 문창교회 목사님께 편지를 썼는데 이거 드리려고 왔어요.
오, 그래? 그럼 목사님들 여기 계시니 읽어드리면 되겠다. 오늘 여민이가 사랑하는 문창교회의 김기현, 박진규, 신금철, 이상구, 이미아 목사님, 그리고 김주홍, 최홍희, 김정혁 전도사님께 편지를 준비해왔다고 하는데요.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창교회 외주부 임여민입니다.
목사님들께
목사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편지를 썼어요.
좋은 말씀을
좋은 말씀을 전해주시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목사님들
목사님들 덕분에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었고 기도도 더 잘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시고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도할게요.
목사님, 전도사님.
목사님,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민이가 이렇게 예쁘고 따뜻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박진규 목사님께서 김기현 원로 목사님께 감사한 마음을 꽃, 꽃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창교회를 잘 이끌어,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리는 마음을 모아서 앞에 계신 교역자님들과 원로 목사님들을 향해 두 손 내밀어 축복송을 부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네, 살짝 나왔습니다. 네, 뭐 의도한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심이 문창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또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